회의를 속개하겠습니다. 특검법 표결이 끝나니까 여당 공천의 본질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공천이 아닌 사천이다 라는 불만이 여당 내부에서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자화자찬에 맞지 않던 여당의 공천이 건생구팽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김건희 여사 방탄이 끝났으니 이제 사냥개를 사냥한다, 삶아 먹는다, 뭐 그런 뜻 아니겠습니까? 필요 없다 그런 것이겠죠. 여당은 탄핵 부정 세력 그리고 해병 사망 사건 관련자도 공천했습니다. 책임을 물어도 모자랄 판에 오히려 공천장을 주니 국민은 물론이고 당내에서도 이성과 논리는 이해할, 논리로는 이해할 수 없다 이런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돈봉투 주고받은 장면이 씨씨티비에 찍힌 그런 분도 공천했습니다. 정말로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수십 년간 양평 국민들이 바래왔던 양평 고속도로 사업은 구 개월째 멈춰섰습니다. 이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될 김선교, 원희룡 이 두 분 또 공천받았습니다. 그야말로 막공천, 막천, 아니 막사천 아닙니까? 용산의 눈높이에 맞춘 용산공천, 특권공천의 민낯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에 반해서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공천은 그야말로 시스템에 의한 혁신 공천입니다. 아니, 혁신 공천을 넘어서서 공천혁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우리 당의 공천평가는 여당이 아니라 주권자인 국민께서 하실 것입니다. 그 과정에 진통은 있었지만 그 결과에 대해서, 그 옥동자에 대해서 평가하실 것으로 믿습니다. 국민의힘이 변화와 혁신을 위해서 노력해온 우리 민주당 공천을 헐뜯기에 바빴습니다. 불가피한 진통을 무슨 탄압이니 분열이니 내홍이니 이렇게 몰면서 여론을 호도했습니다. 이로써 지난 이 년간의 자신들의 숱한 실정을 가리고 정권 심판을 모면하고 싶었지만 쉽지 않을 것입니다. 국민의 삶을 방치한 채 경제와 헌정 질서를 무너뜨린 이 집권 세력에 대한 국민의 심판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관권 선거 중단하고 물가관리에 힘써야 합니다. 삼십이 년 만에 과일값이 최대폭으로 올랐습니다. 사과와 귤은 일 년 전보다 무려 칠십 퍼센트 이상 올랐습니다. 만 원에 한 개, 두 개 하는 사과를 두고 고민하다 돌아서는 일이 다반사입니다. 그런데도 한 총리는 국회 대정부 질문에서 시장 가면 세 개 이천 원, 삼천 원 하는 사과도 있다. 이런 소리에서 국민들의 염장을 질렀습니다. 기가 막힙니다.
과일 가격만이 아니라 높은 생활물가 때문에 가계 부담이 심각해진 지 오래입니다. 현실도 제대로 모르고 아무런 대책도 없는 정말 무능한 정부 그 자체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이름만 민생 토론회인 사실상의 관건 선거운동 하지 말고 물가부터 먼저 잡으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멋진 공수표를 쏟아놓은들 우리 국민들께서 마주한 현실은 사과 한 알 편하게 먹지 못할 만큼 어렵다는 거, 고통스럽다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